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 삼일 매일성경 묵상 함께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제가 처음 영어를 배울 때 많이 헷갈린 것이 정관사 the와 부정관사 a의, a의 차이입니다.
어, 가장 두드러진 차이는 정관사는 특정한 사람이나 물건을 지목해서 지칭할 때 주로 사용하고 부정관사는 여럿 중에 하나를 지칭할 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He is a doctor 하면은 여러 의사 중에 그는 한 사람임을 나타내고 He is the doctor 하면 그는 앞에서 언급했거나 특별한 의미를 갖는 그 의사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두 가지로 자신을 표현하셨습니다. 칠 절에 나는 양의 문이라 하셨고 십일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하셨습니다. 우리말로 읽으면 표현이 잘 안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어 성경이나 영어 성경을 읽으면 특별한 혹은 유일한 문과 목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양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문이고 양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유일한 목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유일한 문이 되는 이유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양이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천하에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 없습니다. 가끔 평생을 청빈하고 정직하게 사신 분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레벨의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일 뿐입니다. 그분의 삶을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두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기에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구원자의 조건은 흠이 없어야 하고 죄인 대신에 피를 흘려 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믿고 따르는 어떤 신도 죽을 수 없고요. 세상에 어떤 사람도 흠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신으로 그리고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여러분과 저를 대신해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그 문으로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꼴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일한 우리의 the door, 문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나는 양의 문이라 하신 말씀과 나는 선한 목자라 하신 말씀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선한 목자도 하나뿐인 문처럼 유일성을 드러내는 표현이기 때문이죠. 세상에는 양을 이끄는 많은 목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양을 통해서 자신의 이익을 얻는 것뿐입니다. 꼴을 많이 주며 돌보는 이유도 양을 통해서 얻을 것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양들이 구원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단순히 여러 착한 목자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유일한 선한 목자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양은 목자의 돌봄과 인도가 필요한 약한 동물입니다. 시절을 쫓아 꼴과 물을 찾아줘야 하고 여름에는 해충이 코로 들어와 알을 까지 못하도록 머리에 기름을 잔뜩 발라줘야만 합니다. 서로 영역 싸움을 하느라 머리를 들이받아 깨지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래서 돌봄이 필요해요. 양은 목자 없으면 절벽으로 떨어질 위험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목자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고 있는지요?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안전한 삶, 꼴이 풍부한 삶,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주님, 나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경험하며 평안한 삶, 풍성한 삶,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